그런데 백해룡 지금 경정과 관련된 부분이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음. 보도 보셨습니까? 백해룡과 관련된 마약 세관 관련된 마약 수사가 외압의 종점에 윤석열 김건희가 있다, 이렇게 이제 오늘 드디어 폭탄선언을 해버렸습니다.
네.
백해룡 경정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이 사건 앞으로 어떻게 이제 밀고 나가야 하는지 가장 뜨겁게 토론해 보겠습니다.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이 제복이 결코 자랑스럽지 않습니다. 경찰도 검찰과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수사의 대상인 검찰이 셀프 수사를 하겠다고 나서고 있는 것인데 사건을 축소 은폐하고 증거 인멸하려는 의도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 발상이 참으로 놀랍기만 합니다. 검찰에 경고합니다. 정치권 및 정부 요처에서 암약하고 있는 검찰주의자에게 경고합니다. 경거망동하지 마십시오. 가만히 있으십시오.
음.
자, 이제 저렇게 강하게 지금 성토를 했습니다. 언론 보도에는 일단 중심에 이 사건의 제일 우두머리는 김건희다, 윤석열이다, 이렇게 이제 문제 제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본인은 혹시 증거나 이런 걸 가지고 있는 건가요?
당연하죠. 지금 어제도 매불쇼에 나와가지고 이제 첫 일성을 거기서 터뜨렸는데 한동훈 법무장관부터 시작해서 당시 인천 있었던 심우정, 그다음 서울중앙지검장, 검찰총장까지 이거 세트로 연결돼 있고 두 차례 걸쳐가지고 검찰이 액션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결국은 정말 이 칠백칠십팔 킬로그램가 아니라 삼백 뭐 킬로가 된다는 거예요.
네, 거의 삼백, 삼백
칠십사 킬로그램가 아니고 실제 삼백
예.
킬로그램,
킬로그램 정도가 들어왔다라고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어마어마한 건데
그럼 수천, 수천만 명용인데.
수천만 명용이고요.
결국은
뭐 금액도 뭐 일 조다 이런 얘기가
천만 명이 쓸 수 있다고.
음, 조 단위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 수사를 방해한 자들이 바로 어, 이 윤석열, 김건희와 그들의 수하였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제 밝혀질 텐데 결국 요게 또 말레이시아랑 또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앞으로 말레이시아 쪽도 우리 기자들이 <laughs> 엄청나게 많이 가서 파고 다녀야 될 사안이다.
그렇죠. 김건희 여사의 친인척들이 포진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되는 나라마다 그 루트들이 섞이니 의혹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왜 윤석열이 이 사건을 알았는가? 여기에 포커싱가 맞춰지면 안 될 것 같고요. 검찰이 왜 대통령 관련 사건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본인들의 개인 입장을 냈는가?
왜 무력화하려고 했는가? 이 질문을 계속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만약 윤석열, 김건희 부부와 연결된 사건이면 그때로 돌아가서 그때 그 순간부터 일단 헌정 중단이 되었어야 맞아요. 그럼 그 순간을 찾아가서 그 당시에 국무위원, 그 당시에 이 사건에 연루됐던 경찰, 검찰, 청이면 경찰청, 서면 서까지 다 처벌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검찰이 서둘러서 합수팀을 구성을 했거든요.
네.
자기들이. 그건 뭐겠어요. 먼저 선제적으로 증거 은폐하겠다는 것으로밖에 여겨지지 않는데, 그러면서 고작 하는 짓이 백해룡 어, 경정은 또 수사팀에서 또 배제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들이 저런 장난질 못 치도록 빨리 상설특검이 가동이 돼야 될 것이고, 그리고 특히 저 백해룡 경정 같은 분은 정말 이번 정부에서 높이 평가해서 준용해야 된다, 중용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최인호 의원께 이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합동수사팀을 만들었다는 것은 지금이라도 뒤늦게 각성해서 음. 검찰, 경찰, 세관까지 다 나서서 제대로 수사하겠다. 용산경찰서에 있던, 아, 영등포경찰서에 있던 수사팀도 합류했다라고 하면 너무 미안하니까 제대로 수사를 해보겠다라고 하는 생각이라고 일반적으로 접근하는데 정반대의 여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뭔가 증거인멸을 조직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이 문제를.
그러니까 심우준 검찰총장이 당시에 이 마약 어, 은폐 할 당시에 인천지검장, 그러니까 백해룡 경정의 표현대로 하면 지검장이 쉬쉬쉬쉬쉬 하고 덮었다.
네. 검찰 수뇌부였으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말을 하면, 그러면 이게 이제 셀프 수사라는 게 심우준 검찰총장도 이 소위 말하는 은폐, 외압 과정에서 자유로울 수 있느냐 하는 그런 분명히 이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대목이죠.
예.
그래서 이제 셀프 수사 못 받겠다, 특검으로 하면 내 받겠다라고 이제 백경정이 이야기한 것인데,
네. 그 당시 음.
자, 그거까지는 이제 알겠고, 자, 그래서 이제 이 문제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예.
재선 국회의원 출신으로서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이제 삼 대 특검도 지금 가고 있고
아니 이거는 이제
네.
정신없이 막 달리는데
일단 이 부분은 국회 차원에서는 국조를 새롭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국조를 해야 한다.
국조, 국조를 하면서 합동수사본부가 뭐 얼마나 진행될지는 모르지만 특검은 또 아직까지 채택해야 될 과제가 있는 것이고 과정이 있는 것이고, 가장 신속하게 할 수 있는 합동수사본부의 경제책은 국조, 국정조사.
예. 국정조사다. 그래서 이거 이제 현실적으로 어떻게 돌파할 것인지를 우리가 집중적으로 얘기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지금
또는 이제 이 행안위에서 백경정을 부르든지 관세청을 하면 기재위죠. 하여튼 그 상임위를 정해가지고 국조도 또 절차가 또 필요하니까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상임위입니다.
네.
상임위에 백경정하고 증인들을 불러요. 불러가지고 거기서 준 국정조사식으로 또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제일 빨리 할 수 있습니다.
자, 화무 십일홍님께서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하나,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하는겨, 뭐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하는겨?
저는 이거 수사를 덮은 사람들이 수사에 다 투입됐다라고 말하는 백경정님 말에 너무너무 공감을 합니다.
예.
경찰, 검찰 다 엮여 있는 사건이에요. 그래서 어디서는 뭐 고양이한테 생선 맡긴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이 아니면 지금 시작을 할 수 없으니 울며 겨자 먹기지만 하긴 하되 중간에 이 수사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빨리빨리 빠르게 빠르게 국민들 앞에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중간에 한 번 나와서 기다렸다가 뭐 일, 이 주 만에 한 번 한다기보다는 진행될 때마다 할 수 있다면 매일매일이라도 브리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걸 언론에서 다 받으면 자기네들끼리 꼼수 써서 덮는 일이 좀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합동수사, 그러니까 저 뭡니까? 아까 이제 합, 합동수사팀을 믿고 맡겨야 된다 이런 이야기로 들리는데,
네네. 만약에 그쪽에서 안 주면 그래 니네가 해 라고 하되 대신에 숙제를 주는 거죠.
아, 약간 좀 이제 너무 믿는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한데, 지금 이 사람들 뭔가 은폐하려고 지금 모이는 건 분명한데, 그리고 이것이
매일 브리핑해.
일단은
아니면 이 사람들이 빨리 나와서 합동수사팀을 만들었으면 경찰, 관세청 다 나와서 왜 이거 합동수사팀으로 가야 하는지를 설명해라. 오늘 이렇게 난리가 났는데도 아무런 지금 얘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시간을 벌어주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말은
그러니까 국회 아까 제일 바로, 바로 할 수 있는 거는 국회에 백경정하고 그 여러 가지 지금 그 저 중간에서 외압되었다는 의심되는 사람들을 최대한 증인 채택해서 나올 수 있는 사람 최대한 부르고 해가지고 일단은 이, 이 백경정의 말을 아주 충실하게 국민들에게 먼저 알릴 필요가 있고요.
예. 네.
그 증인은 공무원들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공무원들은 바로 고발당해서 안 됩니다.
네.
그럼 다 나오면 그 공무원들이나 누구든지 간에 어, 일단 국회의원들이 최대한 좀 추궁하거나 새로운 사실들을 밝혀내거나.
자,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여러분 정말로 정신없이 바쁘고 또 원내대표 선거도 내일로 다가왔는데요. 이 문제 좀 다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국민들은 여기에서 수천억짜리 정말로 마약이 거래가 됐는데 여기에 조직적으로 동원이 됐던 사람들이 있다. 관세청, 검찰, 경찰 한통속이었다라는 국민적 의혹 국회가 좀 밝혀줘야 되지 않습니까? 저는 상설특검 빨리 추진해야 한다고 보는데 이거 지금 밝혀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마약이 강원도 어느 항을 통해서 일본으로 넘어갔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이미 유튜브 채널에서 보도한 적이 있고, 그것이 사실 여부에 대해서는 저는 확인을 할 수 없지만 단 하나도 의혹이 없도록 다 밝혀야 한다. 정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일단 상설 특검도 상설 특검인데 지금 김건희와 관련된 특검이 조사 대상이 열여덟 개 혐의거든요. 그래서 좀 우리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 열여덟 개 중에서 <laughs> 열다섯 번째 혐의에 보면 김건희 자신의 의혹과 사건에 대통령실을 이용하여 방해, 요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좀 확장해서 해석을 하면 충분히 이것도 인지수사 가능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 확장해서. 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의견, 김준서 선생님, 아침이슬님, 이제 소, 솔발님, 그리고 제이유킴님, 이용규 선생님, 이제 여러분들이 의견을 주고 계신데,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회가 우선 신경을 써야 한다. 우리는 뭐 이런 문제가 나오는 것을 알려드리는 것이 우리의 역할이지 더 이상 우리가 권한을 가지고 할 수가 없는데, 백해룡 경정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것은 단순히 개인의 수사 권한을 침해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어느 나라에서 어떤 경로를 통해서 한국에 들어왔고 또 외국으로 빠져나갔는지, 지금 칠십사 킬로그램 지금 압수해놨습니까? 삼백 킬로그램이라는 말은 실제로 삼백 킬로그램을 압수해놨습니까? 이것도 지금 잘 모르잖아요.
발표한 것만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미 잡아놓고 나머지는 빼돌려서 수천억을 받고 팔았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절대로 그럴 일이 없었을 것이다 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규남님 이런 말씀 주셨네요. 일조 마약 사건입니다. 철저하게 수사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금 정말로 말씀 주셨고요. 화이트 삼칠삼일오님은 그러게 말이다. 오늘 기자회견 아무도 방송 안 하던데 왜 이렇지?
음.
워낙 지금 뉴스가 많이 터지기 때문에 이게 이제 숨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마약은 대통령 직속 수사팀으로 따로 수사해야 한다. 서리파파님 주셨고요. 마약 사건은 상설특검 발의했는데 윤석열이 임명 안 함. 자, 이명 지금, 지금이라도 임명하라고 해야 한다. 야, 정말로 이래서 오강수가 필요했으리라고 판단합니다. 내부를 알아야 이 사건 처리가 가능하리라 판단합니다. 재정님 주셨고요. 와, 이런 거 보면 정말로 똑똑, 똑똑한 시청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네.
자, 이렇게 이제 말씀 주셨는데 마지막까지 이 문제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해야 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이 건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약간 지금 말을 지금 막 그 왔다 갔다 좀 하고 있는 게 댓글 중에 하나가 아주 이상한 게 계속 올라와서 이걸 어떻게 좀 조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말이 어 조금 어긋났는데, 이 마약 사건 수사와 관련해서 윤석열 김건희가 했다면 이상호 기자 이제 이거 여쭤볼게요.
네.
네.
실제로 윤, 윤건희가 이, 이 사건과 관련이 있다면 누군가 공범이든 또는 누군가 연결이 돼서 이제 배우이든 아니면 계속 나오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배후에 누가 있는 건가요?
김땡땡 씨.
네, 네.
그걸로 진짜 의심을 해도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이렇게 조직적으로 검찰이 위부터 아래까지, 그리고 국세청, 경찰, 이거 다 이렇게 조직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겠습니까?
세관.
세관까지. 실제로 지금 서영교 의원이 최근에 했던 얘기가 이재명 대통령을 만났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지난 정권에 올라와 있었던 그 세관 마약 관련된 수사 외압 의혹 상설 특검안 빨리 진행시켜야 한다는 취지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 이후에 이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삼 대 특검 때문에 좀 가려져 있는데 요것도 조만간 에, 아마 대통령의 에, 그, 그 절차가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급은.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